이거 통풍약하고 그 중성지방 낮추는 약 두 가지. 총 세 가지 먹고 있어요. 매일매일 먹고 있어요.
송정재 씨는 칠 년 전 삼십 대 초반에 통풍을 진단받았습니다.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집에서 술 한잔 먹고 치킨에 라면에 피자 먹고 나서 잤는데 못 일어나 있는 거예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하고 보니까 엄지발가락이 이만큼 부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출근도 못하고 누워 있다가 거의 기어다시피 해서 이제 병원을 갔죠. 그러니까 이제 급성 통풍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발이 이만큼 부어요. 엄지발가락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수만 개의 그 날카로운 칼이 찔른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너무 아팠어요, 진짜. 그때 살면서 진짜 이렇게 아픈 적이 처음이었어요, 그때.
바깥에 볼 일이 있어 나선 길. 바쁜 일정에 끼니를 놓칠 때면 이렇게 간식으로 허기를 달래곤 합니다.
아, 여기는 시간도 좀 많아서 옆자리에다가 잔뜩 이제 뭐 빵이나 과자 같은 거. 음. 중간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햄버거나 이런 거 시켜, 그 드라이브스루 있잖아요. 음. 받은 다음에 그렇게 해서 먹든가.
달콤한 음료 역시 송정재 씨가 좋아하는 간식 중 하나. 카페에 오면 즐겨 먹는 단골 메뉴죠.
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한땐 식단 관리도 했지만 유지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통풍이 지금 네 번이 왔는데 두 번째 왔을 때는 식습관을 고쳤어요. 고쳐서 살도 한 십 킬로그램 빼고 뭐 아침에 일어나서 뭐 채소도 먹고 고기를 줄이고 이렇게 했는데 뭐 일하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는 아예 전혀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맨날 라면, 피자, 뭐 햄버거 이런 거 먹다 보니까는 아예 고쳐지지가 않아요.
늦은 밤 퇴근길. 송정재 씨가 향한 곳은 집이 아닌 근처 삼겹살집.
친한 친구 만나서 이제 사업 얘기도 좀 하고 삼겹살에다 소주 한 잔 좀 먹어야 되니까 좋잖아요. 비 오도, 비도 오고 그러려고 왔습니다.
야심한 시각, 불판에 구운 고기와 소맥으로 저녁 식사를 대신합니다.
바쁜 하루 끝에 얻은 꿀맛 같은 여유. 송정재 씨가 야식을 끊기 힘든 이유라는데요.
음. 고기의 본연의 맛을 좋아해서 <laughs> 고기밖에 안 먹어요, 저는. 쌈을 안 싸 먹습니다. 참치 먹어도 뭐 무순하고 이런 거 안 먹고 그냥 참치만.